아, 선생님. 그냥 우리 집에서 숙박하시면 안 돼요?
네? 정말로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신인 배우 비비입니다. 선생님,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아, 아니에요. 저 지금 너무 재밌게 일하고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래도 저희 못난이 언니 때문에 이해 좀 해주세요. 저는 원래 웹화보나 이런 모델로 활동하고 있었어요.
아, 그게 좀.
선생님, 제가 더 잘하죠. 야, 물어보나 마나 나야. 제가 신인이라 조금 <laughs> 낯설 텐데 앞으로는 더 다양한 매력으로 보여주겠습니다.